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여러분 혹시 기억나세요? 이 부부? 영화 컨저링에서 이 부부 보셨었죠? 공포영화 좋아하시는 분들은 보통 익숙하실 거예요. 이 부부 같은 경우는 컨저링이란 영화에서 이제 악령이 든 그 인형을 상대하기 위해서 심령학자로 이 집에 오게 되는 그런 분들입니다. 영화에서도 실제 워렌 부부라고 불리게 되죠. 그런데 그들은 실존 인물들입니다. 물론 이분들은 연기자시고요. 실제로 사진은 바로 이분들이에요. 이분은 이제 부부로서 워렌은 이제 last name이고요. 남편 이름은 에드, 부인 이름은 로렌이었어요. 그래서 이 두 부부가 약 50년 동안 미국 전역을 돌면서 악령을 쫓거나 아니면 영혼과 만나는 일을 전문적으로 하신 분들이에요. 여기 남편 에드 워렌은요, 악령과 혼을 연구하시는 분이었고요. 부인 로레인 워렌은 영을 연결해주는 영매의 역할이었어요. 실제 영화에서도 그렇게 나오고요. 하지만 이 두 사람의 활동은요, 단순히 그 무속신앙의 근거를 해가지고 귀신을 쫓는 그런 것과는 좀 달랐다고 해요. 사진을 좀 바꿀게요. 여러 사진을 좀 가져왔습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분명히 종교적인 관점을 가지고 악한 존재를 쫓는 중간 역할을 한다고 자신들을 설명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걸로 고통받는 사람들이 사실 우리나라 TV에도 나오잖아요. 그러면 무당 같은 분들이 가가지고 이렇게 쌀 뿌리고 하는데 그런 무속신앙이 아니라 어떤 이제 기독교 또는 카톨릭의 그 종교 관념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분들은 신을 강력히 믿습니다. 그래서 신에 대항하는 이 존재들을 자기가 종교적으로 쫓아내는 거라고 설명을 해요. 그러면서 그가 이렇게 주장을 해요. 사실 이분들은 50년 동안 이 일을 하셨기 때문에 많은 악령을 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들이 하는 말이 뭐냐면 악마는 분명 존재합니다. 그들이 존재하는 이유는 신이 먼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대요. 이분들이 이제 홈페이지를 운영하고 계신데 그 홈페이지에 가서 보면 기존의 많은 사진들, 이분들이 이제 활동했던 사진들을 볼 수가 있었어요. 요건 이제 자신의 집에서 찍은 사진이고요. 요 사진 같은 경우는 자신이 퇴마를 위해서 이제 방문했던 집의 가족들과 찍은 사진이더라고요.
안타깝게도요, 이 남편 에드 워렌 씨는 2006년에 세상을 떠나시게 됩니다. 이후에 부인 로렌만 남게 되는데요. 로렌 같은 경우에는 이후에도 남편이 이제 죽고 난 후에도 활동을 했느냐? 그건 아니었다고 해요. 활발하게 누구의 집에 찾아가서 악령을 내쫓는다거나 또는 퇴마를 위한 영매 역할을 한다거나 이런 거는 은퇴를 하셨대요. 지금은요. 하지만 여전히 그 괴이한 현상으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조언자로서의 역할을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현장에는 더 이상 나가지 않으시고요. 그렇다면 이들이 이제 해오던 일을 누가 받아서 하고 있냐? 로렌 부부의 사위, 그러니까 딸의 남편 사위가 30년 동안, 지난 30년 동안 이들의 일을 도와왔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도 그 홈페이지를 사위분이 아마 관리하고 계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거기에 이제 여러분이 도움이 필요하시면 나에게 연락을 달라라고 이메일 연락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 악령이나 퇴마에 관련된 강의, 아니면 이제 우리 집 이상해요. 되게 유령이 들린 것 같아요. 와주세요. 하는 일에 그 사위가 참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50년 동안 워렌 부부는요, 자신들의 능력이 필요하다고 요청을 받는 곳, 모든 곳에 다 돌아다녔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교회 목사님이 악마에 들린 거예요. 그래서 그걸 퇴치하러 가기도 했고요. 어떤 곳에서는 마을 사람들이 다 이유 없이 막 아파지는 거예요. 그래서 부부가 그 마을을 이제 점령하고 있는 악령과 접신하러 간 일도 있었고요. 그런데 그 중에 가장 유명한 사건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아미티빌 사건 아세요? 이 아미티빌 집과 관련돼서는 제가 한번 미스터리에서 다룬 적이 있어요. 이 집에서는 1974년 뉴욕에 위치하고 있는데 한 일가족이 몰살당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6명인가 가족이 다 죽게 돼요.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범인은 장남이었어요. 근데 이상해. 가족들이 다 엎드려서 죽었고 저항을 한 흔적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장남이 게다가 모든 가족을 죽였다는 게 너무 말이 안 되는데 이게 나중에 보니까 이 장남이 악마에 씌인 거다 하는 이야기가 있었어요. 결국 이제 그는 유죄 판결을 받았고 그 이후에 이 집에 이사 오는 모든 사람들이 이 집에서 벌어지는 이상한 현상을 버티지 못하고 떠나게 돼요. 그래서 많은 심령학자들이 여기 찾아왔고 워렌 부부도 그들 중에 하나였어요. 거기서 발견된 아주 유명한 심령사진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미국 최고의 흉가로 불리는 아주 유명한 곳인데 이거에 관련된 건 디바제시카 아미티빌 흉가라고 검색해보시면 나오는 영상입니다. 제 영상에서 확인해주세요.
자, 근데 여기뿐만이 아닙니다. 이 이후에요, 이들이 이제 또 여러 곳을 방문하게 되는데 어떤 곳이냐? 1981년이었습니다. 한 집에 이제 아내 존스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이 남자가 집주인을 살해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마침 이 살인이 일어나기 전에 워렌 부부가 이 존슨의 집을 방문한 적이 있어요. 왜냐? 이 존슨이 내가 약혼자가 있는데 약혼자의 남동생이 뭔가 행동이 이상하다, 뭔가 악령이 든 것 같다 해서 이 워렌 부부를 부르게 된 거였어요. 그런데 부부가 그를 방문해 보니까 의뢰자였던 존슨 또한 무언가의 존재에 혼이 빼앗긴 상태였다고 해요. 자, 그리고 나서 얼마 후에 그가 살인을 저질렀고요. 그런데 그 홈페이지에 따르면 결국 존슨은 살인죄에 있어서 그 악령이 깃든 것이 인정돼서 무죄로 풀려났다고 합니다. 그러면 워렌 부부가 그 전에 그들을 만나서 이제 악령이 들었다고 하는 게 법정에서도 제대로 작용을 한 건지 저도 이 부분은 좀 의아해요. 자, 뿐만 아닙니다. 이것만이 아니에요, 여러분. 정말 많아요. 2013년에 여러분 그 컨저링 개봉했었잖아요. 요거에 반영된 실화예요. 뭐냐면 1970년대에 로드아일랜드 지역에 페론이라는 사람의 집이 있었어요. 이 페론 씨의 집에 너무 이상한 일이 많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워렌 부부가 초청이 돼가지고 거기 갔어요. 그래서 조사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예전에 마녀라고 불렸던 한 여성이 그 집에 19세기 초에 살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녀가 여기 저주를 내린 거죠. 그런데 부부가 뭐까지 밝혀내냐면 그녀의 이름은 베스쉐다 셔먼이에요 라고 정확하게 이름까지 밝혀낸 거죠. 일반인들과의 경험 되게 많이 홈페이지에 써있더라고요. 펜실베니아에 살고 있던 한 가족이 있었어요. 남편은 잭, 부인은 자넷이었고요. 근데 집에서 계속 이상한 현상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막 저절로 소리가 나기도 하고 기분 나쁜 냄새가 집안 전체에 막 퍼지기도 하고요. 실제로 집안을 돌아다니는 어떤 존재를 보기도 하고요. 그래서 워렌 부부가 이곳을 방문했죠. 그리고 그들은 이곳에서 3명의 떠도는 영혼과 그보다 더 강력한 존재인 악령이 공존한다고 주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악마는 잭과 자넷 부부를 성적으로 폭행하기도 했다고 해요. 믿어지지 않는 얘기들이죠. 그런데 이들이 50년 동안 이렇게 여러 곳을 다니면서 악령과 혼과 이런 걸 체험했잖아요. 그래서 이들이 남긴 게 있습니다. 바로 오컬트 박물관입니다.
코네티컷에 이 부부의 집이 있어요. 그런데 자기네 집 지하에다가 이 박물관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러 곳에서 모아온 초자연적인 현상들을 경험하면서 각종 귀신 들린 물건들이 여기에 다 진열되어 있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 영화에서도 잠깐 이 장면 보셨을 건데 이게 실제로 존재를 합니다. 그곳에 이제 많은 분들이 다녀가셨다고 해요. 실제로 워렌 부부 유명세가 너무 커지면서 많은 전 세계에서 이 사람들이 방문을 하게 되는데, 한 가지 유의사항이 있어요. 이곳에 있는 물건에 절대 손을 대면 안 됩니다.